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남구 봉덕동 상락선원장 비구 혜문입니다. 부처님께서 출가를 단행하시어 6년간의 고행 끝에 깨달음을 증득하셨고 그 가르침과 말씀의 깊이에 세상 사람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면서 어떻게 단 6년의 수행으로 그런 심오한 깨달음을 성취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많은 의문을 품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셨다고 하죠. 나 여래는 아주 오래전부터 여러 생에 걸쳐 갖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윤회하면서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의 6가지 수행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어떤 때는 왕자로 태어나고 또는 수행자로 용왕은 물론이고 토끼, 원숭이, 작은 새 같은 짐승의 모습으로 태어나서도 수행을 멈추지 않았다고 하시면서 자신의 전생에 일어났던 다양한 일들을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들어 우리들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이는 불교의 원리를 쉽게 이해시키고 바른 마음으로 수행에 힘쓰게 하려는 생각에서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오랜 세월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다가 본생담 또는 본생설화라는 이름 아래 하나로 묶어졌습니다. 부처님의 어느 전생 보시 수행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전해져 옵니다. 도솔천에 머물며 장차 석가모니 부처님이 되실 보살님이 지상으로 내려오시게 됩니다. 어느 호젓한 숲속에 어여쁜 토끼의 모습으로 지상에 오신 토끼보살은 숲속에서 굶주림과 목마름에 지친 나그네들을 만나자 자신이 할 수 있는 맛있는 산딸기를 따다가 정성스럽게 보시공양을 베풀었습니다. 이렇게 보시공양 베푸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으나 어느 날부터 숲속에는 파릇파릇한 풀과 나무 열매들이 메말라 버렸고 토끼보살은 더 이상 보시공양을 베풀 수가 없게 되었답니다. 함께 숲속에 살던 승냥이와 너구리와 원숭이도 보시공양 수행을 할 수 없게 되자 마지막으로 혼신의 힘을 모아 먹거리를 구하고자 하였습니다. 승냥이는 어느 빈집에서 약간의 고기를 구하였고 너구리는 생선 한 마리를 겨우 얻었고 원숭이는 망고 열매 하나를 손에 넣게 되었지만 상대적으로 힘이 약했던 토끼만큼은 아무것도 구하지 못했습니다. 토끼보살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숲속의 도반들은 먹거리를 구했으니 최후로 보시공양 수행을 할 수가 있게 되었다. 그렇지만 나는 아무것도 준비를 하지 못했다. 나는 무엇을 보시할까? 토끼보살은 마지막으로 베풀 수 있는 그 무엇이 있다고 생각하여 빙그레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도솔천에서 지상을 지켜보시던 제석천은 숲속의 식구들이 정말 보시 수행의 마음이 굳건한지를 시험해보고자 수행자로 변신하여 숲을 방문하게 됩니다. 굶주린 수행자는 승냥이와 너구리와 원숭이에게 최후의 공양을 받기로 약속을 받고 토끼에게도 나아갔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던 토끼보살은 수행자에게 부탁합니다. 이곳에 모닥불을 피워주시오. 그대는 수행자로서 살생을 할 수가 없으니 내가 이 모닥불로 뛰어들 테니 내 살이 있거들랑 그 살코기를 드시기 바랍니다. 토끼보살은 즉시에 불 속으로 뛰어들었고 그 순간 굶주린 수행자로 변신했던 제석천은 본래 모습으로 돌아와 토끼보살을 칭찬하였습니다. 훌륭하구나 토끼보살이여, 자신의 몸을 던져서까지 선행을 베풀려는 그 마음이 진실인지 아닌지 시험해 보았느니라. 이것으로 이번 생의 보시 수행을 끝냈노라. 이제 도솔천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자 하시면서 숲속의 식구들을 도솔천으로 올려보냈답니다. 이런 이야기의 사실 여부를 떠나서 보살은 자신의 생명을 내던지면서까지 베풀려고 했던 부처님의 참된 보시 수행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